반갑습니다. 거상 김방덕입니다. 이번 시간은 거상 게임 내에 있는 컨텐츠 중에 하나인 거대보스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바로가기 설정을 눌러서 내가 원하는 거대보스를 집어 넣으셔도 상관은 없지만 단축키, 예전에 제가 알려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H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거대보스라 창이 생기게 됩니다. 저희가 매일 사냥하시다 보면 일정 분노 게이지가 쌓이시게 될 건데요. 그 맥시멈 수치가 정해져 있습니다. 800만 이라는 분노량이 꽉 차는 게 맥시멈이기 때문에 요게 다 차게 되면 반드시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안 하시고 그냥 무지성으로 사냥하셔도 되지만 이왕이면 찼으니까 활용해 주는 게 좋겠죠. 그 전에 앞서서 거대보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는 황제거북과 말벌, 탐이 나오고요. 소환을 했었을 때 100만 전이 비용 발생합니다. 2단계는 말벌, 탐, 어둑신이 200만이 필요로 하고요. 3단계는 탐, 어둑신이, 우기 300만원 돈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4단계는 달걀귀신, 그슨대, 두억신이 400만원이라는 비용이 발생을 하는데요. 물론 스펙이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거대보스 게이지를 한 번에 소진하고 싶으니까 4단계를 눌러서 한 번에 끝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이제 막 거상을 시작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4단계를 잡기에는 너무 버겁기 때문에 1단계, 2단계, 3단계 내에서 아마 잡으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4단계가 생각보다 좀 단단하고 셉니다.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비싼 아이템을 드랍하진 않아요. 4단계가 맥시멈으로 좋은 아이템이 드랍하는 게 이제 사천왕 요대를 드랍하거든요. 그에 반해 잡기는 좀 까다롭고 귀찮고 400만원이나 돈 드는데, 물론 드랍하는 아이템 중에 이러한 고귀한 힘의 장신구 시리즈가 나오기는 합니다. 일정 확률에 불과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기도 하고요. 말 나온 김에 잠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슨대가 나왔고요. 지난 시간에 제가 보여드렸던 예약 스킬 순차시전을 활용해서 한번 잡아볼까요? QW2002 누르면 끝인데, 일단 그슨대 같은 경우는 도발이 안 걸려요. 그래서 이렇게 자꾸 움직이기 때문에 E를 한 번씩 써줘야 됩니다. 저는 이제 4단계를 잘 잡을 수 있긴 한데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템이 드랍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 과연 뉴비들한테는 어떠한 거대 보스를 잡는 게 가장 효율적인가 <clears throat> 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었거든요. 결과를 말씀드리면 고민하지 마시고 1단계만 잡으세요. 1단계를 보시면 황제거북, 말벌, 탐이 나오게 되는데, 물론 공중 몬스터를 잡으실 수 없는 상황일 때는 이 말벌이 나왔었을 때 손해를 보게 됩니다. 왜냐면 공중을 못 잡으니까 소환은 했는데 못 잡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필드에 보시다 보면 간혹가다 대왕말벌이 막 보이시는 경우가 생길 거예요. 그러면은 소환은 했는데 잡지 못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그냥 쿨하게 버리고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에서 나왔었을 때 가장 돈이 되고 효율적인 사냥을 한다라고 한다면 저는 무조건 1번을 추천드려요. 왜냐? 1번을 클릭해도 돈이 꽤 되기 때문에, 더불어 청옥상자도 같이 노릴 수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1단계에서는 녹옥상자, 청옥상자, 근데 2단계에서도 마찬가지로 녹옥, 청옥, 3단계에서 이제 홍옥까지 노릴 수가 있기는 해요. 우기가 근데 생각보다 좀 단단하고 하기 때문에 아마 이제 사천왕이 갓 나오시거나 아니면은 조금 스펙업을 하셨다라고 하더라도 홍옥상자는 생각보다 맛이 저는 없다라고 개인적인 견해를 갖고 있기 때문에 꼭 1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침 이제 소분정이 좀 많이 쌓였더라고요. 귀찮아가지고 계속 사냥을 안 했었는데, 제가 한번 요 소분정을 다 태웠었을 때 과연 돈이 될까? 라는 게 궁금해가지고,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인 청옥상자에서 두이의 반지가 드랍을 하거든요. 제가 청옥상자, 녹옥상자, 홍옥상자는 어떠한 아이템이 드랍되는지는 별도의 댓글로 부연 설명란에다가 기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청옥상자에서 아무래도 미트라 세트 부위 중에 하나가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두이의 반지가 가장 비싸거든요. 그리고 뭐 독각귀궁도 나오고 형상복원 가루도 나오고 중급 몬스터 꾸러미도 나오고 돈이 되는 친구가 돼요. 근데 물론 청옥상자를 드시려면 1단계를 소환했었을 때 말벌을 잡아야지만 청옥상자가 나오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단계를 추천하는 이유는 황제거북을 잡으시게 되면 바다의 눈물이라는 아이템이 드랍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태양의 조각도 나오시게 될 거고, 태양의 그 반지라는 비싼 아이템을 드실 수 있는 기회도 있고, 초급 몬스터 꾸러미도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 이외에 도핑류도 엄청나게 많이 얻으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꼭 언젠가는 써먹는 서양총수의 저격총도 유일하게 녹옥상자에서 드랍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녹옥상자와 청옥상자를 노리신다라고 한다면 꼭 1단계로만 잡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도 이 소분장을 전부 다 녹옥에다가 태울 거거든요. 1단계에다가 한번 제가 돈도 혹시 몰라서 2억을 꺼내왔어요. 5초 후에 다시 시도하라고 하는데 이게 게이지가 소형 분노의 정수가 30만씩 차거든요. 그래서 총 27번을 먹어야지만 게이지가 다 찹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840개를 다 채워서, 말하자마자 말벌이 나왔네요. 과연 840개를 다 태우면 돈이 되는지 저도 궁금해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또한 대왕 말벌을 잡으려면 공중을 의존하는 게 수호공수밖에 없기 때문에 야차랑, 물론 서호도 있긴 하지만 꽤 시간이 걸립니다. 보니까 거대보스를 바다 앞에서 소환하면 황제거북이 많이 나온다라는 소리가 있던데 이거 진짜예요? <laughs> 꼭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어디서 본 것 같아요. 바다 앞에서 거대보스를 소환하면은 황제거북만 나온다는 썰을. 꼭 그게 진짜인 것 같지는 않은데 여러분들 이거 보시려면은 한참 걸리실 테니까 제가 빠르게 잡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거대보스, 소형 분노의 정수 총 840개 다 소진했습니다. 처음에 2억 들고 시작했는데 돈이 모자라서 1억 더 꺼냈으니까 거대보스 잡는데 총 든 비용은 2억 1000 정도 썼고요. 드랍한 아이템은 청옥상자 28개, 녹옥상자 81개, 그 다음에 돈이 될 만한 친구들은 얘네들은 밑에 귀면도, 문약보검, 태양부는 각각 상점에 갖다 팔아주면 되는 거고요. 나머지 위에 아이템들은 유기전에다가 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가장 궁금한 건 이제 840개를 다 깠었을 때 청옥상자에서 두이반지가 나올 것인가, 아니면 혹은 미트라 부위가 나올 것인가, 아니면 노곡상자에서 태왕의 반지가 나올 것인가, 이게 가장 핵심일 것 같은데요. 한번 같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용이 2억 1천 정도 들었다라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상점에 갖다 파시고 유기전에 파신 다음에 나머지 도핑류들을 얻으시면 그만큼 상쇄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마냥 손해가 아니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부담 없이 까보도록 할게요. 도핑 많이 주죠? 소탕량 같은 건 안 줘도 되는데 이제 초급 몬스터 생태 정보도 줍니다. 고대 신수 정수도 이제는 필요가 없죠, 사실. 그래도 축지법이랑 꽤 도핑류들이 잘 나오는 편이에요. 태왕 부위가 원래 한 번씩 떠주는데 아직까지 보이진 않네요. 계속 동전이랑 태왕의 장갑. 까는 것도 일이네. 사실 노곡은 뭐랄까요, 큰 기대 안하고 우리의 본 게임은 청옥상자이기 때문에 청옥상자에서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1개 순삭해서 다 깠고요. 맛이 될 만한 것들은 딱히 없었죠. 도핑류 말고는. 이제 청옥상자에서 미트라의 신발이라든가 장갑이라든가 아니면 두이의 반지, 형상복원 가루 나오면 너무 좋겠죠. 형상복원 가루 하나 나왔습니다. 저희 서버에서는 지금 현재 얼마더라? 최소한 1억 4,500 하고 있어요. 이러면은 깐 것만으로도 도핑까지 먹었으니까 손해는 아닌 것 같은데요, 벌써? 나름 도핑 정말 잘 줍니다.
아쉽게도 미트라 V라던가 두이의 반지는 나오지 않았는데 소형 분노 정수 840개에서 뭔가 두이의 반지를 먹는 거는 조금 욕심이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도 형상복원가루 먹어주면서 꽤나 많은 도핑류를 먹었기 때문에 결코 2억 1천만원 썼다라고 하더라도 손해는 아닌 거 보실 수 있겠죠. 근데 무엇보다도 가장 큰 핵심, 와 진짜 제가 840개를 까긴 깠지만 돈도 드는 것도 돈인데 시간이 엄청 잡아먹어요. 이거 잡는 것도 엄청 오래 걸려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1번 거대보스 1단계 잡는 거 맞아요. 근데 2번 쟁여두지 말고 좀 시간 있을 때 그때그때 까자. <laughs> 거의 1시간 걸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좀 정수를 묵혀두지 마시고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때 그때그때 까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거대보스에 대해서 잡아보는 시간을 알아봤고요. 교훈도 하나 얻었네요. 소분정 840개로는 두이의 반지 어림도 없다. <laughs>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